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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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와, 이게 뭔 일이래.
아, 이게 뭔 일이래?
와. 아이고. 아, 힘듭니다. 힘들어 진짜. 아. 자, 그렇지. 자, 오늘 풍월주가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아, 영광에 있는 포인트고요. 아침 일찍 나와봤습니다. 야, 앞에 떼짱이 너무 심한데요. 아, 이 떼짱을 넘겨서 한번 대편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림은 좋네요. 자, 오늘 대편성은 그냥 총 다섯 대만 했습니다. 다섯 대. 아, 받침대를 이용했고요. 어, 지금 다섯 대 포인트가 찌를, 자, 이곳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딱 다섯 대만 가볍게 설치해가지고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낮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풍월주입니다. 자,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 풍월주는 이 명절의 마지막 날, 정말 추석의 마지막 날, 이 필드에 앉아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풍월주 같은 경우는 역귀성을 합니다. <laughs> 역귀성을 하기 때문에 어, 고속도로를 지나는 길에 이런 아담한 소류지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꼭 찌를 한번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가지고 한번 마지막 날 이용해가지고 낮낚시 한번 붕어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오늘 한 다섯 대만 가벼운 마음으로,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이 낮 동안 힐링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어, 지금 수심이 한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는 것 같고요. 앞에 떼짱이 어, 좀 멀리 깊게 형성이 돼가지고 어, 걸었다면은 무조건 들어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떼짱을 넘길 만한 뜰채가 풍월주는 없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요. 자, 에코레저 옥수수 저 껌딱지 어분 글루텐, 자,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풍월주가 자주 사용하는 이 에코레즈의 어분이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순수한 이 천연 어분을 사용했다고 해가지고 이 오리지널 어분, 이 오리지널 어분을 같이 섞어 가지고 한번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지금 물 위에서 이 잔챙이들 붕어가 굉장히 활발하게 놀고 있습니다. 그 내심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뭐 다섯 대 정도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아, 진짜 또 궁금한데 오늘 풍월주는 이 첫수, 첫 붕어가 며칠일까요? <laughs> 아, 진짜 궁금합니다. 며칠일까요? 아, 일곱 치 예상해 봅니다. 아니 진짜, 야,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죠? 어떻게 붕어를 잡으면 잡는 족족이 다 일곱 치, 여덟 치, 여섯 치, 어떻게 이게 주종일 수가 있죠? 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 그렇게 잡으려 해도 못 잡을 겁니다. 정말 오늘 이 럭키 세븐 붕어를 필두로 해가지고 월척급 붕어 한번 만나볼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곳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항상 찌를 들이우면 뭔가 꼭 잡혀줄 것 같고, 야, 뭔가 손맛 한번 제대로 볼 것 같은데 쉽지 않은 것이 낚시죠. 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자, 풍월주입니다. 지금 한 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야, 이게 글루텐이 느기 무섭게 찌가 막 난리네요. 물속에 있는 녀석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이 껌딱지 어분 글루텐만이 할 수 있는 이 잔챙이 잡아내는 방법. 이렇게 잔입질이 심할 때 물속에 어떤 녀석이든지 궁금할 때 풍월주가 나름 하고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러면 바로 직방입니다. 아무래도 잔붕어 같은데 또 찌가 깔아앉기도 전에 찌가 움직일 겁니다, 분명히. 그렇죠. 바로 입질 들어오죠. 뭐지? 아이씨. 야, 범인 건거 있습니다. 아, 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붕어들. 야, 요놈들이 범인이었군요. 야, 이런 녀석들이 글루텐을 달아서 집어넣으면 계속 건들고 찌를 아주 그냥 가지고 사방대 아주 놀고 그냥. 아, 한 번으로는 모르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런 잔붕어들을 선별하는 데는 이 방법이 최고입니다, 진짜.
지금 이런 씨알만 계속 낚인다면은 장소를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낮이라 그런지. 아, 무섭네요. 무서워 아주 그냥. 아이구야! 와, 물속 상황을 대충 확인한 것 같죠? 야, 지금 물속 상황이 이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뭐, 아, 또 딴 데로 옮겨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아휴, 옮기고는 싶은데 장비 다시 세팅하려면, 아, 진짜. 이렇게 물속에 원인 모를 입질이 되게 활발할 때 있지 않습니까? 뭐 살치라든지 아니면 뭐 블루길, 뭐 여러가지 붕어 치어들, 이런 애들이 살, 되게 입질 활발, 그 활, 활성도가 좋아가지고 찌를 가만히 두지 않을 때 정말 어느 정도 사이즈의 이 붕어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 껌이 있지 않습니까? 껌. 이 씹던 껌을 정말 좁쌀만하게 만들어 가지고 이 글루텐하고 같이 이렇게 섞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바늘 끝에다가 살짝 걸쳐가지고 미늘만, 미늘만 보이게, 미늘만 보이게 해가지고 달아놓으면 이 잠붕어들은 바로바로 걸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붕어들이 많은 곳은 대부분 큰 붕어들이 없더라고요. 그 다행히 이 껌딱지 어분 글루텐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점성이 정말 말 그대로 껌 같습니다. 껌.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굳이 껌을 씹어서 할 필요도 없이 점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좁쌀만큼 마, 말아, 이게 단, 말아가지고 바늘 미늘 부분만 살짝 나오게 살짝 좁쌀만 끼워가지고 올리면 바로 그 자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바로바로. 그러면 물속에 있는 붕어가 어느 정도 사이즈의 붕어들이 저렇게 장난을 치고 가지고 노는지 대충 직감을 할 수 있죠. 톡! 그래, 와! 대박! 점점 작아집니다. 아씨! 오! 이 값인데요? 야, 정말 대단하십니까, 풍월주 진짜? 야, 장소 옮기겠습니다. 야, 물속 상황 안 봐도 뻔합니다, 지금. 아, 난감하네요. 또 옮겨야 되네, 이 시간에 또 진짜. 야, 씨. 이 입갑인데, 이거? 이걸로 사자 붕어를 노릴까요? 야, 이 작은 입갑을 정훅. 아.
아이고, 철수하겠습니다. 딴 데로 이동해 볼게요. 아, 이제 갑자기 또 어디로 이동할까요? 아, 참 난감하네 진짜. 야, 참 이게 뭔 일이래요. 아니, 구름이 구름이. 야, 참 진짜 먹구름이 꼈네요. 야, 곧 비 오겠습니다. 딱 보니까. 하, 정말 하늘의 뜻이야, 하늘의 뜻. 비가 오는데요. 아, 또 이 시간에 어디 갑니까? 야, 진짜 난감하네 이거. 갈 데가 없습니다, 갈 데가. 야, 완전히 미아가 돼버렸네 이거. 아, 그냥 발길 닿는 대로 돌아다니다가 그냥 아무데나 앉아서 세팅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시간도 별로 없고. 야, 뭐 이래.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 앞에 서해안 고속도로가 있고요. 이렇게 서해안 고속도로 상행선을 타고 가다 보면 항상 눈에 밟혔던 연밭 소류지입니다. 아, 저수지 이름도 없습니다, 이곳은. 꼭 한번 이곳에 대를 한번 드리고 싶은 곳이었는데, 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정말 이쁘네요. 조행 전에 작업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음.
아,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 힘듭니다, 힘들어, 진짜. 아. 아이고. 이렇게 저렇게 장비는 다 세팅됐습니다. 지금 수심은 한 삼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삼 미터. 아, 수심이 깊기 때문에, 야, 이거 한 마리를 걸때도 손맛 제대로 보겠는데요. 아, 내심 기대가 됩니다. 한번 조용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야, 준수한 씨알 딱 한 마리면 좋겠다. 어우, 깊은 데서 올라오는 손맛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어메, 더워라 진짜. 가을 맞습니까, 근데? <laughs> 진짜. 어, 너무 더운데요.
우와. 이야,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자동빵이 걸려 있습니다. 아이고, 색깔이 황금색이네요. 황금색. 야, 다섯 치인데요? 와, 이게 뭔 일이래. 와, 이게 뭔 일이래. 아, 보셨죠? 풍월주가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아, 창피하게 진짜. 아, 아니 뭔 월척도 아니고 다섯 치 잡으려고 이 생쇼를 하고 있네. 아, 참 진짜. 아, 모냥 빠져 진짜. 어째 요즘 잠잠하게 잘 넘어간다 했다. 아, 참 진짜. 자, 귀한 황금빛 붕어입니다. 자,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혼신의 힘을. <laughs> 아, 들어가라. 아이, 참네. 아니, 햇빛도 찌고 날도 덥고 해가지고 의자 뒤에서 핸드폰 쳐다보고 있었는데, 아, 찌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나 또 연밭에서 대형 사고 한번 치는 줄 알았네 진짜. 아이, 괜히 긴장만 했네 그냥. 에이.
자, 어차피 이곳까지 왔으니까 어, 밤낚시까지, 밤낚시 한 두 시간 정도 해보고 가겠습니다. 아, 왠지 그냥 가면 어, <laughs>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요. 오늘 작업한 것도 있는데 밤에는 그래도 이 멋진 포인트에서 멋진 찌올림과 함께 그림 같은 붕어가 한 마리 올라오지 않을까요? <laughs> 한번 희망을 가지고 찝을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자, 그렇지. 어우, 깊은 데서 오니까 손맛 좋습니다. <laughs> 아이, 붕어다운 놈 하나 올라오네요. 아이, 참 진짜. 야, 그렇지. 이렇게 들었을 때 묵직해야지. 에이, 참 진짜. 야, 슬슬 어둠 사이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붕어들 사이즈도 굵어지는데요. 어우, 이쁘다. 야, 이거 붕어 진짜 이쁩니다. 완전 황금색이다, 황금색. 진짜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한 황금색 붕어입니다. 와. 어우. 일곱치. 역시 일곱치. 잘 가라. 에이. 에게게게게. 아이고. 야, 참. 어, 근데 이곳 붕어들 진짜 이상한데요? 날씬하네요. 아, 체형은 풍월주가 그렇게 좋아하는 체형이 아닙니다. 아, 붕어들이 길쭉해요, 길쭉해. 채색은 진짜 이쁜데, 야, 체형이 길쭉하네요. 엄마? 버릇없이 왔으면 인사를 하고 가야지 어디 버릇없이 그냥 가려고 그러냐. 자, 인사드려라. 야, 야, 신기하네. 잠깐만, 붕어 체형이 길쭉하면 뭐라 그랬는데? 토종터라 그랬나?
그렇죠. 아, 빨리 와. 으흐. 멋진 찌올림에 결국은 밤에도 올라오는 것이 여섯 치네요. <laughs> 참나. 아이고, 밤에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아유, 참. 아, 이 여섯 치 붕어입니다. 여섯 치 붕어. 아, 참나. 아, 채색은 진짜 예쁜데. 아, 들어가거라. 추사, 네가 마지막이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이, 아따, 한 일곱 시 된가 본데요. 아이, 와봐. <laughs> 야, 이곳이 밤이 되면은 뭐가 좀 나오겠는데요? 밤이 되니까 확실히 씨알이 굵어졌습니다. 야, 오, 여덟 치네요, 이건. 야, 고맙다. 야, 이곳이 밤낚시 하면은 참 분위기도 좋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여덟 치 붕어 보여드리고 마무리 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길쭉합니다, 진짜 체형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잘 가라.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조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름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눈에 계속 밟히는 곳이라 한 번쯤은 찌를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정말 이쁜 그림 속에서 정말 이쁜 찌올림도 봤고요. <laughs> 그런데 멋진 붕어는 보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도 정말 내심 한 번쯤은 꼭 찌를 담가보고 싶은 곳에 와가지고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갑니다. 어, 연휴의 마지막 날 힐링하고 가고요. 어, 또 이틀 있으면 또 주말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번, 이번 주말에는 풍월주가 한번 강계 낚시에 한번 도전해 보려 합니다. 그래서 영산강에 가가지고요, 큰 강, 영산강 본류권에 가가지고 한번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큰 강에서 낚시라면 큰 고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풍월주. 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따, 참 즐겁고 재밌는 낚시하고 갑니다. 아, 좋다, 좋아.